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일 점 영 점 칠 패치 때 새롭게 등장하는, 어, 여러 탈 것 중에 이 분쇄자의 노래라는 탈 것을 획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프리뷰 진행하겠습니다. 우선 룩은 이런 룩이고요. 이전에 백팔십 일 계정 구매 시 줬던 공포 각성 해적선이랑 비슷한 모양이, 모양이긴 한데 어, 뱃머리상이 기존엔 문어였는데 이번엔 헬리아, 헬리아로 바뀌었고 노 색깔도 이렇게 바뀌었어요. 나름 이전 이 공포 각성 해적선보다는 굉장히 품격이 있어 보이는 해적선 같아요. 참고로 이거는 비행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걸 어떻게 얻어야 되냐? 이걸 얻으려면 어, 오픈 이후에 섬이 그대를 기억하리라는 업적을 달성해야 되고, 이 업적을 달성하려면 여섯 개의 세부 업적을 달성해야 됩니다. 첫 번째는 비밀의 노래라는 업적이고요. 이 업적은 세이렌 섬의 대장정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완료가 되는 거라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키르케 반지 또한 얻으려면 이 대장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평온한 이 순간이라는 업적입니다. 세이렌 섬에서 주는 주간 퀘스트를 완료하면 자연스럽게 완료가 되는 부분이라 난이도가 쉬울 것 같습니다만, 현재 업적창에 퀘스트가 열일곱 개인데 매주에 이 주간 퀘스트를 한 개씩 주는지는 현재 여기 지금 테스트 서버에서 확인이 안 돼요. 확인이 되지 않아서 이 부분은 인게임이 열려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세 번째는 발굴 작업이라는 업적입니다. 세이렌섬 사령관의 지도. 세이렌섬의 사령관의 지도는 여기 중앙에 있는 던이라는 엔피씨가 있고, 창공의 선장 엘레나 랜스캣이 있는 요게 이 사령관의 지도예요. 이 사령관의 지도 아래 나열된 발굴 작업에 불꽃 축복 무쇠화폐를 기부하면 업적이 완성된다고 해요. 근데 아까 금방 보여드렸다시피 현재 테스트 서버에서는, 어, 이 사령관의 지도가 지금 오픈이 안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어떤 행위를 하더라도, 음, 화면이 안 열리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테스트를 못 해봤지만 제가 조금 웹서핑을 해보니까 요런 창이 뜬다고 합니다. 캡처본을 가지고 왔는데, 어, 아마, 어, 요 세 가지, 아마 가라앉은 소굴, 배수로, 오싹한 공동이 요 세 가지인 것 같고요. 여기서 아마 기부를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난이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.
자, 네 번째는 세이렌 섬 정리라는 업적이고요. 총 열여섯 개의 희귀 몬스터를 잡으면 됩니다. 뭐 젠만 빨리 된다면 어렵지는 않을 텐데 역시나 얼마의 젠 시간이 <laughs> 걸릴지가 관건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섯 번째는 폭풍의 보물이라는 업적입니다. 세이렌 섬 내 룬새김 폭풍 보관함이라는 보물 상자 열 개 열면 돼요. 자, 여섯 번째는 황수정의 합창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, 어, 키르케 반지에 들어가는 황수정, 즉 보석이 열두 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열두 개를 모두 모으시면 돼요. 참고로 보석은 뭐 주간 퀘스트나 저녁 퀘스트, 희귀 몬스터 등 여러 활동을 통해서 획득 가능해요. 어, 오늘 리뷰한 이 분쇄자의 노래 탈 것 이외에도 뭐 치약용의 탈 것, 보라색 까마귀 탈 것, 뭐 화폐로 구매 가능한 탈 것도 있지만 이 분쇄자의 노래, 어, 탈 것이 너무 이뻐서 한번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탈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업적, 요 여섯 개 업적을 달성을 하셔서 탈 것을 get 하시길 기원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. 그럼 부자 되세요.
여러분, <laughs> 여러분, 모두 부자 되세요. 꼭이요.